우리가 너무나 많이 콘센트를 사용하지만 제대로 잘 관리하면서 쓰는 분들은 많지 않을 겁니다. 이게 꼭 외형적으로 뭔가 먼지가 쌓이거나 색깔이 변색되고 이러지 않아도 사실 정상적인 상태에서도 계속 이런 부분들이 이제 발열이 되고 하면 이런 것들이 경화되면서 훨씬 취약성이 있거든요. 안전하게 쓰기 위한 콘센트 사용 방법이라든지 또 이를테면 이상 징후에 대한 부분들을 확인하는 것들, 이런 것들은 기본 상식적으로 좀 알고 계시면서 활용을 하시면 전기화재의 상당 부분은 우리가 예방할 수 있다. 전격 용량이라는 게 콘센트에도 있거든요. 많은 분들께서는 구멍이 네 개면 그 중에 한 두 개만 쓰면 안전하게 쓰게, 쓰고 있다고 생각하시지만 그게 아니라 여기에 물리는 기기들이 먹는 전력량, 그런 것들을 이 콘센트에서 받아들일 수 있느냐, 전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전압이 나는데 이걸 곱하시면은 얘 이제 전력량이 되거든요. 그러면 여기에 물리는 각각의 기기들이 과연 얘가 쓸 수 있는 용량에 맞느냐라고 하는 것들, 이런 것들을 좀 세심하게 따져보신다 그러면 화재 전기 안전에 관련해서 조금 더 어, 예방하실 수 있을 거예요.
네. 그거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.